세상에서 가장 가까워야 할 연인 관계가 반대로 가장 위험한 관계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요즘 우리 사회에 정말 심각한 문제로 떠오른 교제폭력이 바로 이 무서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피해자를 지키기 위한 법적 방패, 바로 이 스토킹 처벌법이 과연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관련 자료를 보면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9,565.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것 같으세요? 이게 바로 작년 딱 1년 동안 대한민국 경찰에 접수된 스토킹 범죄 신고 건수입니다. 계산해보면 하루 평균 80건이 넘는다는 얘기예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이 숫자 하나만 봐도 느껴지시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 국회 입법조사처 자료에서 시작합니다. 이 자료가 던지는 질문은 명확해요. 교제폭력이라는 아주 특수한 형태의 스토킹 앞에서 우리의 법이라는 방어막이 과연 충분히 강한가 하는 거죠. 지금부터 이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그림자처럼 번지는 문제의 실체는 대체 뭘까요? 우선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적 방패는 어떤 상태인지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제폭력 사건이 터졌을 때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쓰이는 법이 바로 스토킹 처벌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상 우리의 거의 유일한 방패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딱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교제폭력은 그냥 한번 때리고 마는 그런 단순 폭행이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친밀한 관계라는 걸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상대를 통제하고 그 폭력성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심해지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 방패가 교제폭력이라는 좀 특수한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 법과 현실 사이에 존재하는 아주 심각한 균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반 스토킹하고 교제폭력 스토킹은요, 그 본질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의 법은 왼쪽에 있는 상황, 그러니까 좀 일시적인 연락 같은 행위에 초점을 맞춰서 설계됐어요. 하지만 실제 교제폭력 피해자들이 겪는 현실은 오른쪽에 가깝죠. 지속적인 통제와 함께 심각한 신체적 폭력으로까지 이어지는 상황 말이에요. 바로 이 근본적인 차이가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결정적인 지점이에요. 현행법은 그냥 개별적인 행위 하나하나를 떼어내서 보거든요. 하지만 교제폭력의 진짜 문제는 그 행위들을 전부 관통하고 있는 관계의 문제란 말이죠. 그러니까 법이 현실의 맥락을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법이 제공하는 보호 조치는 과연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을까요? 이게 정말로 피해자를 지켜주고 있는지 그 실효성을 한번 제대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피해자가 보호를 요청하면 법원은 가해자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등 잠정조치라는 걸 내릴 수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피해자를 아주 신속하게 보호하는 시스템처럼 보이죠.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법원에 신청된 잠정조치 승인율이 무려 97.8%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요청이 다 받아들여진다는 얘기죠. 이 숫자만 보면 우리 시스템은 거의 완벽하게 작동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하지만 현실은 바로 이 숫자 9.1%가 보여줍니다. 이게 뭐냐면 법원의 접근 금지 명령을 받고도 또다시 스토킹을 저지르는 재범률이에요. 즉, 완벽에 가까운 승인율에도 불구하고 이 시스템은 열에 하나꼴로 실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법의 경고를 그냥 무시하고 범죄가 반복되는 아주 위험한 틈새인 거죠. 그리고 이게 가장 끔찍한 현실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법이 보호 조치를 분명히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보호 기간 중에 살인 같은 최악의 범죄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방패가 뚫리는 바로 그 순간 피해자는 생명을 잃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문제점에서 좀 벗어나서요. 법률 전문가들이 피해자들을 위해 더 튼튼한 방패를 만들자고 제안하는 해결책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은 더 튼튼한 방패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4단계 전략을 제시합니다. 첫째, 처벌 강화. 둘째, 보호기간 연장. 셋째, 가해자 감독 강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제폭력에만 딱 특화된 별도의 법을 만들자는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모두 맞물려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현재 보호명령은 몇 달 단위의 단기 처방에 불과해요. 하지만 제안된 안은 최대 3년, 심지어 영국 같은 경우는 최소 2년입니다. 피해자에게 단기적인 보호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보호를 제공하자는 거죠.
개선안의 핵심은 이 세 가지 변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보호기간은 최대 3개월에서 최대 3년으로 대폭 늘리고요. 명령을 위반했을 때 처벌은 단순 과태료가 아니라 형사처벌로 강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법의 초점을 단편적인 스토킹 행위에서 그 배경에 있는 지속적인 폭력적 관계로 전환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가장 포괄적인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법을 조금씩 고치는 걸 넘어서서 아예 처음부터 오직 교제폭력이라는 범죄의 특성에만 집중하는 완전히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이 문제를 뿌리 뽑자는 목소리가 아주 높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기존의 법에 생긴 균열을 대충 메우는 것만으로 만족할 것인가? 아니면 피해자들을 제대로 보호하기 위해서 완전히 새로운 접근, 새로운 방패를 만들어야 하는가? 이제 그 선택은 우리 사회의 몫으로 남았습니다.